How's your day been going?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여러분의 영어에 입을 트기 위해 한국인이 매일 말하며 사용하는 100개의 문장을 세 종류의 영어 영상으로 만들었습니다. 아래 댓글과 설명 부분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바로 연결됩니다. 오늘 시간 진짜 잘 간다를 영어로 말하실 수 있나요? 말해보세요. 쉽지 않죠? 문법도 알고 단어도 아는데 왜 입이 안 떨어질까요? 그 이유는 단순히 그 영어식 회화 표현을 배우지 않았고 접해보지 않아서 말해 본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. 영어로 이렇게 말합니다. Time flew by so fast today. 너무 쉽고 간단해서 놀라셨죠? Fly는 날다란 뜻이 있지만 시간이 훅 날아가다, 지나가다의 다른 뜻이 있습니다. I'm dog tired. 이 문장은 나 개 피곤해의 뜻으로, 즉 dog은 모두가 아는 명사로 개지만 부사로 아주란 뜻이 있죠. 이 정도의 몇 가지 다른 뜻을 배워나가며 문장으로 듣기와 말하기를 연습하면 훨씬 더 재미있고 살아있는 영어로 한 발 더 다가갈 수 있습니다. 이것이 영어에 입을 트이게 하는 공부의 중요한 팁입니다. 영어에 입을 트기 위해 한국인이 매일 말하며 사용하는 100개의 문장을 영어로 만들었습니다. 아래 댓글과 설명 부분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바로 연결됩니다. 이 100개의 문장을 반복해 듣고 말하셔야 합니다. 그러면 자연스럽게 입이 열리고 문장을 말하실 수 있는 놀라운 경험을 하실 겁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하셔서 더 좋은 컨텐츠를 받아보세요. Thank you for your support and I'll come back soon.